코로나가 끝나면 뷔페 가고 싶습니다. <laughs> 저는 김창현입니다.
부르심을 받았나니 주께 감사
고향은 평택이고요. 할머님이 피난 오셔서 예수를 알게 되셨고 저를 안고 업고 끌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셨고 고향에서는 감리교를 다니다가 도시로 이사 오면서 장로교를 다니게 됐습니다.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예수님을 알아가고 대학생 때 CCC라는 선교단체에서 훈련을 받고 목사가 됐습니다.
참아주며 하나님
저는 신앙의 중요한 두 가지의 기둥이라고도 할 수 있고 목회의 중요한 기둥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한 가지 기둥은 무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또 한 가지는 평범. 이 무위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에는 충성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문제 앞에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기보다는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주님께 맡기는 신앙, 이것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영성이라고 표현합니다. 평범은 이 시대가 특별한 것을 요구하고 평범한 것을 가치 없게 취급하는 시대적 흐름 속에서 목사로서, 크리스찬으로서, 교회로서 마땅히 해야 될 것에 충성하는 평범한 그런 교회를 이끌어가고 또 내가 그런 목회자가 되는 게 저의 신앙의 방향성이고 교회 목회의 방향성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뭔가 강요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늘 모범을 보이시고 그걸 보고 따르는 자들이 제자이죠. 목사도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성도님들 앞에서 무엇인가 리더의 역할보다는 먼저 앞서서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앞에서 보이면 성도님들이 그걸 보고 닮아가고 따라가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의 목회는 모범을 보이는 것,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마땅히 행하는 것, 이것이 저의 목회 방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주께 감사 찬양 드리세.
제가 2008년도에 교회에 부임했을 때 첫 번째 설교의 주제가 오아시스 같은 교회였어요. 한 성도가 한 교회에서 자라서 신앙을 키워가면서 평생을 신앙생활한다는 것은 매우 큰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하지만 현대사회는 급격히 변화되면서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한다는 게 사실 여러 가지 요소로 불가능해진 시대가 됐습니다. 소풍교회는 다양한 교회 출신의 성도님들이 모여들었고 그분들이 소풍교회에서 쉼을 얻고 또 다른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해 달려가는 오아시스 같은 교회, 이런 교회를 생각했고, 또 우리 일상이 광야와 같고 힘든 시대에서 매 주일마다 드려지는 예배가 우리의 삶의 광천수와 같은 오아시스의 쉼과 같은 교회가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하나님 품 안에서 머물면서 자발적으로 또 다른 누군가, 지쳐있는 누군가를 섬기는 교회, 이런 교회가 되는 게 저의 목표였었죠.
가두지 마오.
하나님의 능력을
소풍교회가 코로나 시대에 그리고 향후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는 고민을 많이 했고, 거기에 대한 두 가지 방향성은, 첫째는 지역사회를 더 겸손히 섬기는 것입니다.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 필요한 것이 뭔지 좀 더 살피고 이것을 위해서 재정적인 그리고 인적인 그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이미 이전부터 소풍교회는 지역사회를 다방면으로 섬기고 있었는데 이제 올해부터 또 다른 섬김의 방법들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지역사회를 섬기는 것을 더 열심히 할 계획이고요. 또 한 가지는 가정 내에서 신앙이 전수되어지는 가정 공동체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주일학교의 감소세는 이미 10여 년 전부터 눈에 띄게 나타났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주일학교가 모이지 못하는 상황이 됐고, 이후로 이 일은 더 심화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세대를 살릴 수 있는 토양은 교회에서 가정으로 바뀌게 되죠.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기 위한 몸부림이 있어야 됩니다. 이 교회 교육과 가정에서의 신앙 전수가 함께 보조를 맞춰서 함께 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올해 시작하려고 하는 것이 가정예배를 열심히 드리자. 영상도 제작하고 세미나도 하고 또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서로 격려하고 도전하고 또 점검하는 그런 공동체적인 모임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앞으로 소풍교회가 존재하는 한 그리고 제가 목회하는 한 계속 추구해야 될 방향성인 것 같습니다. 이 사회의 소금과 빛의 역할, 지역사회를 섬기는 것과 가정 내에서 신앙을 전수하는, 가정을 세우는 이 두 가지의 사역이 가장 중점적인 사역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두지 마오. 하나님의 능력을
코로나가 끝나면 뷔페 가고 싶습니다. <laughs> 이 소풍교회가 이제 코로나와 관계없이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목회의 방향성이라면 무엇보다 교회 개척입니다. 소풍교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성도님들 안에 건강한 교회가 건강한 교회를 낳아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된 것이 너무 감사하고, 좀 기회가 된다면 좀 더 적극적인 개척, 적극적인 분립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뭐 교회가 꼭 추구해야 될 방향이라던가 뭐 이런 걸로 이렇게 거창하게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고요. 교회 개척이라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서 장성하면 가정을 이루고 또 다른 생명을 낳아야 하듯이 교회도 유기적인 생명체이기 때문에 탄생했다면 자연스럽게 교회를 또 낳아야 합니다. 또 다른 생명을 낳아야 하는 것이죠. 그 중요한 이유가 교회는 반드시 소멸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소풍교회는 언젠가는 없어집니다. 그런데 소풍교회가 낳은 또 다른 교회는 지속되겠죠. 교회가 또 교회를 낳고 교회가 또 교회를 낳고 아들 교회, 손자 교회 뭐 이렇게 해서 소풍교회의 DNA가 흘러가게 된다면 소풍교회라는 지역교회는 노쇠하여지고 혹은 사라질지 모르겠지만 그 DNA는 계속 유지가 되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소풍교회를 통해서 더 많은 교회들이 개척됐으면 좋겠고요. 많은 사역자들이 소풍교회에 와서 건강한 교회의 DNA를 가슴에 품고 개척운동이 계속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제가 소풍교회에서 하고 싶은 큰 그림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가 많이 흘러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다시 돌아온다.